매일매일 왔다 갔다 하는 출퇴근길 동안 부수입으로 하루 20만 원을 버는 게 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누구나 남녀노소 쉽게 시작할 수 있고 또 직장인분들이나 주부분들도 다들 하실 수 있는 정말 간단한 부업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인분들은 물론이고 회원님들에게 일을 최소화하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이렇게 강조를 항상 해요. 그런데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이런 시스템적인 부분을 뒤로 하고 딱 본인이 일한 만큼만 벌어가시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이 영상 속에서도 레버리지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언급하는 편인데요. 이번에 말씀드릴 방법 역시 레버리지를 이용한 방법이기 때문에 평소 본인들이 일하는 양에 비해서 수십 배는 더 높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목표가 정말 단순히 돈을 버는 거면 그냥 제가 크게 말릴 생각은 없지만 우리는 점점 이제 나이를 먹고 그리고 체력에 한계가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체력적으로 많이 소비되는 부업을 해버리면 분명히 한계가 오거든요. 지금처럼 AI가 발전하고 있는 시대에는 일을 적게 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사실 이 세상에 돈을 벌 수 있는 일들은 정말 많아요. 제가 평소에 출퇴근길에 하고 있는 이 부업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직접 출퇴근길에 하루 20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업인사이드입니다. 보통 출퇴근을 하실 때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일반적으로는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동 시간을 활용해서 레버리지 거래를 해요. 어떤 분들은 이 시간에 주식이나 코인을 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부업을 하는 거죠. 이 부업은 투자량이 달라서 무조건 돈을 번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이 시간에 유튜브를 <laughs> 보시거나 게임을 하면서 시간을 할애하기 때문에 무조건 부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 시간에 부업을 하시게 되면은 하루에 10만 원에서 20만 원을 충분히 벌어가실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회사까지 왕복 한 2시간 정도 걸려요. 아마 대부분의 직장인분들이 비슷한 환경에서 출퇴근을 하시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이 증시 레버리지 거래를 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1시간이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잠깐의 이동 시간만 조금 할애한다면 한 달만큼의 월급을 한 번 더 받게 되는 제2의 월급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PC로도 이 일을 할 수 있지만 증시 레버리지 거래는 스마트폰과 연동되기 때문에 집에서 간단하게 세팅만 해두면 스마트폰에서도 부업 화면을 동시에 볼 수 있고 또 일도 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설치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부업으로 제2의 월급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먼저 시작해 줍니다.
증시 레버리지는 일반적인 증시 거래랑은 다르게 HTS 시그널이라는 프로그램을 함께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AI가 직접 캐치해 줍니다. 저는 이것만 보고 레버리지 매매를 하기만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주식이나 코인은 당장 1초 뒤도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로지 본인 스스로의 분석을 통해 매매해야 합니다. 하지만 증시 레버리지는 이게 다르죠. AI가 대신 분석을 해주니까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오르고 일은 더 안 해도 됩니다. 이로써 하루에 20만 원 수익을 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방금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증시 레버리지 거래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동안 약 20만 원의 페이백 급여가 발생했어요. 하루에 8시간에서 12시간을 겨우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을 저는 굉장히 쉽게 벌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잘해서 버는 돈이 아니에요. <laughs> 너무 쉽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부업, 지금 당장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길만 활용해서 하루에 20만 원 수익, 한 달이면 600만 원의 수익이 발생해요. 참고로 이 증시 레버리지 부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벌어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경제적으로 시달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출퇴근 시간만 활용해서 돈 벌어가시고 또 경제적 자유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들 전부 무료로 설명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링크 통해서 문의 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